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오행은 사계절의 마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음양이 분화하여 사상으로 나뉘는데 양이 분화가 되어 소양과 태양이 되고 음이 분화하여 소음과 태음이 되었다. 소양은 봄이고 태양은 여름이며 소음은 가을이고 태음은 겨울이다. 그리고 토는 양과 음을 연결시켜주는 작용을 하게 된다. 그리하여 오행이 탄생하게 된 것이다. 오행은 글자 그대로 다섯오 갈행으로 다시 말해서 다섯 가지의 길이고 질서이다. 우주는 다섯 가지 길을 통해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 목, 화, 토, 금, 수, 오행은 생, 장, 화, 수, 장이다. 목은 봄에 싹을 틔우는 생이고 화는 여름에 무성해지는 장이며 토는 성장을 멈추고 결실을 유도하고 있으며 금은 가을에 열매나 씨앗을 맺는 수이고 수는 겨울에 땅에 떨어져 숨는 장이다. 오행의 의미는 계절로 이해를 하는 것이 옳다. 목은 봄으로 팽창의 단계이며 위로 뚫고 나오는 힘의 과정을 말한다. 화는 여름으로 발산의 단계이며 사방팔방으로 흩어지는 과정이다. 금은 가을로 확장을 멈추고 수렴을 시키는 과정이다. 수는 겨울로 수렴을 한 점으로 완성시키는 과정이다. 토는 팽창과 수축의 운동을 순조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다. 아직도 시중에는 문자에 빠져서 오행을 글자 그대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데 초학자들은 이를 각별히 경계해야 한다. 목은 나무이고 화는 불이며 토는 흙이고 금은 쇠이며 수는 물이다. 이런 해석은 문자에 매여서 기운이나 운동성을 알지 못하는 크나큰 오류를 범하게 만든다. 처음부터 운동성이나 기운 그리고 계절을 알지 못하고 문자에 빠지면 글자 속에 들어있는 깊은 의미나 뜻을 알지 못하고 물상으로 확장이 불가능해진다. 그리고 처음 접한 지식들은 잘 지워지지가 않고 새로운 내용을 받아들이기가 매우 어려워진다. 이번에는 오행의 성질을 설명해 보기로 하겠다. 목은 발생과 시작이고 생명의 탄생으로 땅을 뚫고 새싹이 나오는 모양이다. 화는 성장과 변화이고 화려하게 꽃을 피우고 사방으로 펼쳐지는 모양이다. 토는 양과 음을 합쳐놓은 통일체로 모든 것은 토를 통해서 변화하는 모양이다. 금은 열매가 자라서 무르익으며 결실을 맺는 모양을 말한다. 수는 씨앗으로 수렴하고 응고시켜서 떨어뜨리는 모양을 말한다. 오행을 이해할 때 본질적으로는 기운을 보는 것이 합당하다. 본 강의는 일반적인 사주 감명법 격용론을 강의하는 것이 아니고 새천년 감명법 간지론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다양한 종류의 새로운 사주 감명법을 배우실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